두루두루두루. 아직은 좀 더럽지만.
And a good job there.
영광. 아, 이제 그럴싸하게 집이 완성이 됐어요. 저의 집 어떤가요? Hello. 저는 지금 침대 bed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가는 집으로 가서 조금 정리를 하려고 나왔고요. 픽업해줄 수 있는 친구가 연락이 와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마음이 한결 편하고 좋아요. 아, 드디어 침대가 온다니! 제발 별일 없이 픽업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새로운 집에 왔어요. 급하게 침대를 옮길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안 돼가지고 급하게 <laughs> 짐들을 그냥 다 옮겼어요. 짐을 먼저 옮겼고 내일 하루는 이 소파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침대가 없어서 못 자고. 여기가 새로 이사한 집입니다. 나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청소를 한번 크게 해야 될 것 같고. 얼추 다 끝난 것 같아요. 아, 힘들어. 나의 new 청소. 일단 청소가 거의 다 했어요. 아, 피곤해 죽겠네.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내일 하도록 하죠. 안녕. 이 집에서 먹는 마지막 저녁. 아까 그 새 집에 가서 다 옮겼고요, 물건을. 딱 먹을 저녁하고 내일 입을 옷 이런 것만 딱 빼놓고 지금 원래 있던 집으로 돌아왔어요. 냄비를 가져가가지고 이거 뭐냐, 후라이팬에다가 라면 끓이고 있는데 몰라, 그냥 먹겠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하고 내일 또 일 있고. 라면입니다. 쫓겨나는 집에서 마지막 식사입니다.
오늘 새 집에 가서 청소를 다 하고 왔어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고양이가 살아서 그런지 소파에 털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심지어 고양이 알레르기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다 걷어내고 침대는 오늘 옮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옮겨서 이번 주 토요일 날에 가기로 했고요. 그러고 나면은 다른 것들은 차차 준비를 하거나 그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웃긴 게 제가 이 방세 렌트비 내가 돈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걸 말했을 때가 한 2, 3일 전이었나? 그랬는데 그때 오늘 밤에 보낼게 이런 식으로 대답이 왔어요. 그러니까 보낸다 했어요. 근데 3일이 지났는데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낮에 야, 돈 달라고 돈 안 들어왔는데 왜 안 들어왔는지 돈 보내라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만 답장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내일 나가는 거 확실하게 나가고 정리되는 거 보고 키 받고 나서 돈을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맞는 거긴 하죠. 그래서 정확히 이제 할 거 하고 바이 하는 게 맞는데 좀 띠꺼운 거예요. 저 솔직히 나갈 때 좋은 마음으로 이제 그래 다 이제 해탈하고 이제 그냥 좋게 좋게 마무리 하려 했는데 또 저렇게 나오니까 갑자기 또 기분이 확 나쁜 거야. 하지만 제가 마음이 넓기 때문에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합니다. 무슨 돈 보내준다 했던데 또 나중에 보내준대. 진짜 찌질해 찌질해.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재밌는 에피소드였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새 집에 들어가서 어떻게 지내는지 새로운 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정리 완료. 침대도 정리가 됐고요. 사실 빨아주려고 했는데 지가 빨던지 말던지 <laughs> 감정이 서로 좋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아침이 밝았고 6시에요. 지금 출근해야 됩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집에서 나오는 마지막 출근길. 아, 날씨 좋다. 왠지 나를 반겨주는 것만 같아. 꽃도 폈네요. 마음이 홀가분해. <laughs> 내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얼굴 망 부었습니다. <laughs> 이불을 샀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
날이 엄청 더운데 털뭉치 담요삼. 기분 좋아. 여러분, 이제 마지막 집에 가서 정리를 하려고 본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불이랑 커버, 침대 커버도 다 샀고요. 맞아야 되는데. 그리고 서랍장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뭔가 새로운 가구들을 들이고 이러니까 좀 진짜 제 집 같은 느낌? 짐 가지러 옵니다. 마지막 짐을 빼러. 집주인이 없네요. 운동하러 갔나봐. 이제 싹 정리했습니다. 르르른. 집 나가는 날. 화장실도 싹 정리했어요. 아무것도 없쥬. 저만 있쥬. 집주인이 아직 안 왔쥬. 저는 못 나가쥬. 돈을 못 받았기 때문에 안 나가쥬. 거실도 보여드리죠. 여기가 거실이쥬. 그리고 주방이쥬. 그리고 제 음식 다 뺀 냉장고쥬. 끝났습니다. 잘 있어라. 난 떠난다. 굿바이다 요놈아. 하지만 집은 잘못이 없다. 집은 너무 예쁘다. 이제 요시도 마지막이겠구나. 요시야, 잘 지내. 안녕. 너 되게 많이 자랐다, 안 본 사이에. 난 이제 집을 떠날 거야. 안녕 요시야. 즐거웠어. 집주인이 왔습니다. 이제 이 키를 돌려주고 이제 이 집을 나갈 거예요. <laughs> 한 5일? 7일 만에 물어보는 건데 아무튼 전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아 잘 있어. 안녕. 집아. 이제 드디어 완전 이사했습니다. 두루두루뚜 두루두루두루. 아직은 좀 더럽지만 여기에 침대가 들어오면 완벽해지겠죠? 오늘 하루만 소파에서 잘 거예요. 예, 행복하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 가족 사진 같은 거 좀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여기 데코를 해야겠습니다. 새로운 집의 마당. 우후. 기분 좋다. 풀 밟는 느낌.
TV를 보고 있으면 이렇게 애들이 와서 이러고 있어. <laughs> 난 고양이 알러지가 있다고. 아야. 귀여워. 친구가 이렇게 큰 차가 있어서 도와줍니다. 달시. 한번 가볼까요? 픽업을 하러 왔습니다. 친구가 도와줘서
Which will work.
정말 힘들게 올리고 있습니다.
Eh?
돌릴 수 있을까?
Because you got tie down point there, another one.
고마우신 분들. 실었습니다. 드디어 내 침대가 옮겨지는구나.
And a good job there.
다 실었습니다. 뒤에 bed가 있습니다. 진짜 집 옮기기 대작. 정말 좋은 친구. 집에 드디어 bed가 도착했어요. 달씨가 너무 고맙게 대해줘가지고 들어간다. 도착. 아, 친구 덕분에 도착했어요. 이제 옮기면 됩니다. 마침내 침대가 들어왔습니다. 아, 행복하다. 이제 편안히 잘 수 있겠죠? 히히, home sweet home. Good. 아주 좋아요. 방에 드디어 침대가 들어왔습니다. 뚜루룬. 나의 방. 정리하면 끝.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제가 집에 놓을 러그를 보러 가고 있어요. 중고나라처럼 호주에 그 페이스북 커뮤니티가 있는데, 아무튼 지금 러그를 보러 갑니다. 여러분, 카페트를 샀어요. 저는 차가 없기 때문에 들고 갑니다. 아, 힘들다. 가보자구. 너무 열심히 짐을 옮기다가 피봤어. 아, 아파. 영광의 상처. 집을 꾸미기 위한 영광. 아, 이제 그럴싸하게 집이 완성이 됐어요. 가구는 다 옮겼고. 아, 끝났다. 근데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해보죠. 마침내 집을 다 꾸몄습니다. 저의 집 어떤가요? 제 침대와 카페트도 샀고요. 저렇게 침대 옆에 두는 가구도 샀습니다. 두 개를 갖고 왔고 마침내 집을 다 꾸몄습니다. 예! <laughs> 아, 좋다. 지금 쉬는 중. 이 카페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가 딱 맞아. <laughs> 저 오늘 day off였고 오늘 하루 종일 중고거래하러 다녔어요. 이 카페트 샀고 저기 뒤에 보이는 서랍 있죠? 서랍도 샀어요. 여기에 서랍 하나 더 있어요. 득템을 했습니다. 아, 점점 이제 저의 손길이 닿으면서 저의 방이 꾸며지고 있답니다. 너무 행복해. <laughs> 그리고 오늘 룸메이트, housemate랑 같이 맥주 마셨어요. 근데 저는 저만 이렇게 외롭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친구도 똑같더라고요. 그 친구는 시드니에 사는 친구인데 여기 와서 본인도 외롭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비슷한 감정을 느끼면서 살아가는구나 한 번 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공간이 아직 좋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볼 생각입니다. 그러고 그 원래 살았던 집에 그 housemate가 돈을 안 돌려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뭐 언젠가 주지 않을까요? 아니면 뭐 마지막 이번 다음 주까지 기다려보고 안 주면은 이제 경찰서 가서 <laughs> 얘기하려고요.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 정말 인생에서 큰 경험하네요. 그래도 안정적이고 집이 생겨서 마음이 좋아요.
이제 완전히 그 전 집주인과 결말이 났습니다. 그 친구가 돈을 마침내 보내줬고요. 이제 더 이상 볼 일도 없고 저는 이제 제 집에 완전히 이사를 했고 정착을 잘해서 이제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연락할 일도 없었으면 좋겠고 마주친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 기나긴 한 달 하고 10일이구나. 40일간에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고 마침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마음이 편안하고 저는 잘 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아무튼 오늘도 신나게 보드 타다가 다쳤어요. 끝났기 때문에 속이 후련합니다. 너무 속이 후련해. 저는 이렇게 앞으로 잘 살아갈 예정입니다.